어허, 여러분들 이거 영진약품 이거 다 뜨는데? 어제 다 드린 거. 이거 외채가 세죠 지금? 네, 뭐 애누리 없습니다. 오늘 매매 안 해도 되겠네. 네. 어제 현대약품, 영진약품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매매 안 해도 되겠는데? 진짜 농담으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고. 전일 영진약품, 뭐야, 현대약품 이거 다 언급드렸죠. 매매가 끝났어. 시작도 안 했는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장 시작도 안 했는데 매매가 끝났다고요. 재밌지 않아요? 오늘 오신 분들은 뭐지? 라고 하실 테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제약바이오가 안전이야, 안전. 대마도 올라오네. 어제 영진약품 이천오백이십오 원 아직도 기억나. 머릿속에 그냥 들어가 있으니 분봉상 선체크 돼 있을 거예요. 응, 여기 되어 있네. 오늘은 좀 갭되니까 비우시고, 현대약품도 오늘은 해리스가 좀 강세네요. 해리스가. 이것도 여러분들 오천, 이거 얼마야? 오천삼백 원이야. 오천삼백 원 이하 말씀드렸던 거. 매매가 끝났어 오늘. 뭐, 저 올라가면 오늘 그만할게요. <laughs> 올라가면은 뭐 할 게 없잖아. 네. 중요한 건 여기 다 잡혔다는 거. 시장 여러분들 제발 그만 보세요. 저 시, 시장 지금 말씀 안 드리고 있어요. 엔비디아 너무 지지 많이 올라왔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엔비디아 좀 거품이라고. 네. 다 사기꾼들이에요, 사기꾼들.
해리스가 또 오차 범위에서 앞섰어요. 오늘 관련해서 이거 기사로 좀 대마 관련주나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우리바이오 오늘도 좀 상승을 강하게 하려고 하고, 오성첨단소, 어, 우리바이오 괜찮은데? 어, 살짝 노려볼까? 오성첨단소재. 맛, 맛있게 이거 주면, 맛있게 먹어주면 되지. 대마 정도만 오늘 아침에 살짝 건드려보면 되겠는데요? 추가적으로 볼 거면. 뭐 오차범위 여러분들 이거 계속 나와요. 이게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뭐 많이 저게 아니고 일 퍼센트입니다. 사십삼 대 사십이. 어, 살짝 그냥 나온 거예요. 원래 새로운 사람 나오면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일단은 뭐 그 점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시장 말씀 지금 잘 안 드려요. 이 분기 영업이익 삼성전자 관련해서 지금 실적 나왔는데 저렇게 천 퍼센트 저렇게 하지 말라니까? 안 창피한가? 진짜. 실적을 뭘 전년비 대비를 하고 있어. 이십삼 퍼센트 올랐네. 진짜 좀 안 창피해 진짜. 이십삼 퍼센트 올랐어요. 네. 뭐 저거 하지 마시고. 매출액 이십삼 퍼센트. 그래도 못 가요. 오늘 뭐 삼성전자 사야지, 삼성전자 주가 쳐다봐야지 하지 마세요. 어차피 못 가. 엔비디아가 어제 빠졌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 자체적으로 하이닉스든 어, 면역이 그다지 크진 않아요. 하기 때문에 엔비디아 실적 보셔야 돼. 네, 네, 어서오세요, 병님. 오늘 전략 살짝 짜드릴까? 네. 살짝만 체크할게요. 필요한 것만. 계속 말씀드리지만 시장 보지 마세요. 마세요. 네. 종목에 집중. 지금 제가 딱 시키는 대로만 해보세요. 시장 하루만 보지 말아보시라고. 어떤 결과가 생기는지. 그다음 미국 대선 관련해서 지금 개별 종목들 대응. 지금 딱 두 개 보시면 돼요. 딱 두 가지. 미 대선 관련된 거 플러스랑 지금 티메프 관련해서 이거 이슈 보시면 돼. 큐텐이죠, 큐텐. 네. 티몬 위메프. 티메프라고 요즘에 묶어서 부르더라고요. 네. 네, 이거 두 개 보시고, 그 다음에 반도체는 지금 당장은 안 돼. 네. 매수 자리 올 때까지는 여러분들 기다리세요.
제 시그널 여러분들 드릴 테니까 그 전까지는 매수하지 마시라고. 매수 no. 어차피 엔비디아 못 가면 못 가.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엔비디아 못 가면 못 가요. 이 부분 딱 봐주세요. 일단은 오늘은 대마 관련된 부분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죄송합니다. 네. 방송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고, 네. 오늘 전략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여러분들 말씀해주세요. 너무 단순해. 네. 그쵸? 네. 시장 제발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뭐 지수 올라간다고 여러분들 계좌 복구됐으면 벌써 복구됐고 남았을 거야. 제 말씀 한 번만 믿어보세요. 제 개매매 십오 년 차예요. 십오 년 차. 그 여러분들 이제 검색기 오늘, 아, 검색기래. 저 마감 이벤트, 이벤트 마지막 날이에요. 특별 할인 이벤트 오늘 마지막 날. 네. 늦지 마시고 대응하시고, 밴드 아직 들어오지 않으신 분들은 밴드 들어오시고, 전화문의 일오칠칠 칠사오일 이거 아침에 아홉 시부터 전화 가능하시니까 하시면 되고, 어려우시면 저 카톡 링크로 말씀하시면 되고, 네. 오늘 마지막 다 퍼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활용만 잘 하시면 돼. 자, 오늘 마감입니다. 오늘 마감. 제가 여러분들 보여드렸지만 지금 여기 수익률 이거 체크해 보시면 이거 유월달하고 칠월달하고 달라요. 장중에 종가 베팅하는 거 이거 먹혀. 지금은 여러분들 장중에 먹을 때 먹어야 돼요. 똑같이 여러분들 이백 퍼센트 이상은 나오잖아요. 근데 칠월하고 유월달하고 이게 수익률 지금 왜 달라요? 제가 어제도 방송에서 종목 말씀드렸지만 예전에 여러분들 이거 기간대 기간대 여러분들 사월 말부터 칠월까지 해서 종목 끌어가면 수익 나. 그러니까 이것도 실리콘투도 여러분들 마찬가지, 펩트론도 마찬가지. 간단하게 지금 설명드리는 거예요. 어제도 설명드렸으니까. 냉동김밥도 여러분들 마찬가지. 그 주도 섹터가 있기 때문에 섹터 잡아서 그냥 쭉 끌어가면 수익 나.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그렇지 않아요. 단타 대응 신나게 하셔야 돼. 시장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 점을 여러분들 명확하게 인지하시고 대응하셔야 수익 잘 납니다. 네. 아니면 진짜 좋은 종목 계속 시간 투자를 좀 하셔야 돼. 케이씨티씨도 한 번에 못 갔잖아요. 제가 말씀드리고 두 달 있다 올라갔어.
어떤 말씀 드리는지 아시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유동적으로 대응하시는 사람이 승자됩니다. 이 점만 기억하시고, 급등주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테니까 그냥 따라오시면 돼. 다 저거 할 테니까요. 한 달만 믿고 그냥 따라와 보세요. 검색기 받아보시고, 아시겠죠? 만약에 나 검색기 받는 거 싫다 라고 하시면 정기결제만 하셔도 돼. 근데 금액 차이가 얼마 안 나요. 네. 삼 개월에 봤자 한 달에 오십만 원이고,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 제가 여러분들 혜택 다 드리고 있을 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이에요. 오늘 마지막. 네. 일단은 장 시작 전이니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양지수 코스피는 소폭 상승, 코스닥은 소폭 하락 출발 예정. 반도체 매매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오성첨단소재 삼백, 삼백오십 원. 돌아 나올 때 보세요. 아직 아니야. 타겟 구간 들어와야 진입입니다. 살짝 못 가. 에버리지. 돌아 나올 때 대마 생각보다 잘 못 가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안 가면 전일 종가에서 커팅하면 돼요. 나이스. 현대약품 브이아이. 오성첨단소재 이천삼백오십 원. 일단 체크. 체크만 하세요. 체크만. 돌아 나올 때 사는 겁니다. 돌아 나올 때. 처음 오신 분들 그냥 다짜고짜 사지 마시고. 우리 매수가 안 맞으면 안 사요. 현대약품 브이아이 바로 날라갔어요. 이거 어제 오천삼백 원 말씀드렸어. 매매가 끝나버렸어. 육 퍼센트 이상 구간 브이아이 달성.
아이샤 갭 떠버렸죠? 십 퍼센트 바로 떴어. 네. 십팔 퍼센트 일부 매도하세요. 이거 뭐 할 것도 없어. 십구 퍼센트 이상 구간입니다. 이십 퍼센트. 자, 로켓까지 대기권 벗어나네. 수익 챙기세요. 어제 매수하신 분들 수익 챙기세요. 싹 다 팝니다. 싹 다. 뒤 없어. 싹 다 파셔도 되니까 절반이라도 파세요. 욕심 나시면. 얼마나 잘 가. 매매 끝났어요. 근데 오늘 저만 따라오시면 된다니까요. 요즘 시장은. 일부 챙기시고 대응하시고. 너무나 편하잖아요. 자, 영진약품도 올라갑니다, 여러분들. 영진이도 여러분들 어제 오백이십오 원 말씀드렸잖아. 여기 바닥 공략했고, 오늘도 여기 종가 자리 한 번 더 찍으면 되죠. 여기 일봉상 여기 종가 체크하시면 되잖아. 여기가 얼마예요? 육백십 원짜리네. 이 자리 한 번 더 체크하셔도 되고. 진짜 이렇게 디테일하게 알려주는 전문가가 어딨어. 그냥 매수하세요만 하지. 잘 보세요. 네. 일단 현대약품은 끝. 더 사지 마시고. 대마가 생각보다 못 붙네. 전일 종가지지 보셔야 됩니다. 돌파 보시라고 말씀드렸고. 소재도 지금 잡히잖아요. 이십 원 타겟팅 라인 들어온다. 계속 쳐다보는 거야. 오십 원 돌파 제가 체크 말씀드렸잖아. 항상 우리 초보처럼 시장가 매수하거나 그냥 바로 사는 거 아니고 단타도 돌아 나올 때 돌아 나올 때 사시는 거라고. 일봉상 여러분들 밑꼬리 살짝 달고 아침에 흔들잖아요. 여기 장대 자리 하나. 요즘은 어떻게? 한 자리만 먹으면 돼. 한 자리만. 한 자리만. 한 자리만. 이거 막 한 달처럼 장, 뭐 저번 달, 지난달 저도 여러분들 어지간히 종목 잘 끌고 가요. 무슨 말씀드린지 아시겠어요? 저도 종목 잘 끌어간다고. 지금은 끌어가는 시장이 아니라고요. 제가 말씀드리잖아. 지금은 여러분들 이렇게 끌어가는 시장이 아니라고. 시장이 바뀌었다고요. 물론 여러분들 사셔가지고 단기적으로 수익 잡힌 거 끌어가셔도 괜찮아. 안 무너지면. 그 점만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끌어갈 거는 끌어가고 아닐 건 아니고 그 점만 여러분들 인지하시면 됩니다. 구분만 잘하세요. 구분만.
좀 끌고 있죠? 시장이 여러분들 어려울 때는 전략, 종목, 포트 구성을 새롭게 하셔야 돼. 포트 구성을 새롭게 하셔야 돼. 이거 잘 올라가죠? 천천히. 이거 어제 저희 회원님들 말씀드린 종목이에요. 필요할 때는 안정적인 종목 매수하셔야 돼요. 그거 아니면 힘들어. 시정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수익이 잘 안 나시는 거예요. 잘 생각해보세요. 수익 안 나시는 분들. 내 매매가 맨날 고정일 거야. 달 수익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여러분들 이거 끌어가는 전략이 먹히는 시장이 아니에요. 바닥에서 잘 트레이딩 관점으로 계속 좀 유동적으로 이렇게 반복 대응 하셔야 됩니다. 한두 번씩. 뭐 한두 종목 잡아서 계속 그냥 트레이딩 해야 돼요. 트레이딩. 우리 포커스에이치엔에스 신나게 했잖아요. 와이에스와이 스틸텍이랑. 이런 식으로 신나게 하셔야 돼. 지금 끌어가는 전략 하면 힘들어요. 그 점만 말씀드릴게요. 뭐 오일선까지 체크하셔도 돼. 어차피 이게 마이너스 이 퍼센트예요. 일 퍼센트 커팅하는 건데 사실 저는 뭐 트레이딩 원래 관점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마이너스 일 퍼센트 커트. 오일선 지지까지는 체크해보세요. 나쁘진 않아요. 어차피 해봤자 이 퍼센트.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 수익 내실 때도 그거 잘 생각하셔야 돼. 손절가를, 그러니까 나 삼 퍼센트 먹을 거야 하고선 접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손절도 삼 퍼센트야. 손절은 삼 퍼센트가 아니고 오 퍼센트까지 열어두죠. 그 순간 부러지는 거예요. 내가 삼 퍼센트 먹을 거면 이 퍼센트 수익 내신다고 하시던가. 뭐 프레스티지도 괜찮은데. 음, 관절이 볼까? 많은 거라고요. 조선업 정도 여러분들 마찬가지고. 기회가 있으면 폴짝폴짝 잘 뛰어다니셔야 돼. 외국인들 여러분들 믿지 마세요. 뭐 쭉 끌어가는 전략은 지금 당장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안 먹혀. 네. 저 쭉 끌어가는 거 누구보다 잘하거든요. 야, 한국화장품 제조 이런 거 보세요. 백육십이 퍼센트까지 끌어올렸고, 실리콘투도 육십구 퍼센트 끌어올렸어. 펩트론도 여러분들 백오십 퍼센트 끌어올렸고, 우양도 이 주 만에 여러분들 칠십오 퍼센트 제가 보여드렸잖아. 우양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게 저 아니에요? 저 나올 때마다 우양 우양 하셨잖아. 빛으로 충성 막 이러시고. 저 누구보다 잘 끌어가요. 근데 지금 시장은 어때요? 안 돼. 끌어가는 전략이 안 먹혀요.
하루 이틀이면 끝나. 길어봤자 일주일 끌어가면 끝나요. 지금 공격적으로 여러분들 한 자리씩만 보고 단타 대응하셔야 돼. 이거 어렵지 않아요. 그렇다 그래서 제가 뭐 단타할 때 여러분들 막, 막 진짜 막 정신없게 여러분들 막 사세요 파세요 이러나요? 안 그러잖아요. 자, 매수가 안 맞으면 안 삽니다. 우리 천천히 해요. 아침에 하나 먹고 점심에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저녁에 하나 먹고. 저 여러분들 오전에 열한 시 방송 이번 주까지만 진행해요. 그럼 실방 여러분들하고 할 시간 더 많아져. 그리고 회원님들 방송도 따로 열 겁니다. 두 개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할 건데, 실시간 방송 참여하시면서 저와 같이 수익 시원하게 내실 분들은 늦지 마시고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 일오칠칠 칠사오일로 문의하시고 하단에 링크 있죠? 전화 어려우신 분들은 카카오톡 링크 지금 댓글창에 남겨져 있으니 저기 링크로 문의 남기시면은 시간 맞춰서 여러분들 통화하시면 돼요. 이거 마지막 날이라서 많으실 수도 있으니까 상담 문의 미리미리 시간대 맞춰서 대응하시면 된다고요. 이거 수익률 어렵지 않아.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제가 보여드리고 있고 유튜브 따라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따라오지 않으신 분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다만 다른 데 지금 정신 팔려 계신 거지. 반도체 이차전지 지금 여러분들이 아무리 백날 사봤자 수익 안 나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반도체 이차전지 지금 사봤자 수익 백날에도 안 나. 제가 솔직하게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반도체 사시고 하이닉스 사셔봤자 이 수익률 못 따라와. 제 누적 수익률 칠월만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인데 저번 달도 그렇고 이번 달도 그렇고 이백오십 퍼센트씩 꾸준히 찍고 있잖아요. 이거 왜 그런데? 이거 날림으로 못해요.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거 그대로만 하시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일단 저 오늘 방송 다녀올 테니까 여러분들 늦지 마시고 혜택 잡으시고, 이번에 오신 분들은 검색기 활용 교육, 매매 비법 영상, 캔들 패턴 용어집, 급등주 검색까지 제공해드리고 일 개월 하셔, 일 개월 하셔도 육십육만 원밖에 안 하니까 거저예요, 거저. 검색기 평생 가져가시는 거고 딱 세 달만 저랑 해보세요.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투자하시고 제가 벌어드릴 테니까, 솔직히 여러분들 매매 잘못 들어가서 한 틱 까먹으시면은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마이너스야. 맞지 않아요? 차라리 저한테 투자하시고 제가 벌어드릴 테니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덕배님 안녕하세요. 관련해서 이 부분 잘 체크하시고, 정기결제 하시면은 한 달에 사십사만 원이니까 차분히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올인원 검색기 급등주 여러분들 하루 종일 다 잡아줘요. 여러분들 이거 어려워서 못하실 것 같아서 다음 주부터는 실방으로 저희 회원님들 진행할 예정이니까 참여하시고, 어려울 것 같다 생각하지 마시고 저랑 그냥 같이 하시는 거니까 하루 종일 그 점 인지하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거 홀인원 검색기로 제가 하려다가 이글 검색기 막 이런 거 하려다가 뭔가 이름이 안 와닿는 것 같아서, 화장품은 여러분들 그거잖아요. 로션이랑 스킨이랑 합쳐져 있는 거 올인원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올인원으로 제가 지었어요. 네, 네, 덕배님, 네, 감사합니다. 네, 잘 따라오시니까. 네.
어쨌든 여러분들 수익 짱짱하게 제가 챙겨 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하루 아침에 바짝 삼 분 만에 현대약품 수익 냈으니까 어제 말씀드렸고 수익 축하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내일 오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에도 여러분들 방송하니까요. 어제랑 시간은 똑같이 아홉 시 반에 열 테니까 들어오시고 같이 대응하시고 수익 내시면 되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잠시 후 오전, 오전 열한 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